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 박준호 교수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아주 쉽게 여러분 지적에 관련 또 부동산에 관련된 그 공부, 공적 장부죠. 그래서 이 공부가 뭐가 있나, 그 다음에 이 공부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가, 이러한 내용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내용은, 자, 만약에 여러분들 보통 얘기하는 정책을 알아라, 뭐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그 국가에서 수립하는 이제 뭐 부동산에 관련된 정책에 소위 말해서 맞서지 말아라, 정책에 편승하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건물은 누구 거냐? 건물은 여러분 거예요. 내 거예요. 근데 땅은 누구 거냐? 땅은 국가 겁니다. 요걸 이제 한사부동산이라고 그리는데, 땅은 국가 거기 때문에 국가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건물은 누구 거냐? 여러분 거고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여러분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에게 세를 준다든가 아니면 건물의 내용을 바꾼다든가, 이거는 여러분과 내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토지는 어떻게 됩니까? 토지는 우리는, 여러분과 나는 토지에 대한 이용의 권리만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최초의 이 토지는 요렇게 써라, 요렇게 사용하라, 여기다 요런 거는 하고 이런 거는 하지 말아라. 누가 하는 거예요? 국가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상 얘기를 제가 얘기하죠. 토지와 그 다음에 건물은 다르게 봐라, 이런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가만히 봐보면은 토지에 대한 사용권은 국가가 결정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는 공장만 지어라. 그러면 여러분 공장만 지셔야 돼요. 거기다 주거용 아파트 못 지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 주거용 동네에다가는 여러분이 거주하시는 주택만 지으라고 국가에서 예정을 해놓은 거예요. 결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돼? 거기다가 주택만 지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다 공장을 짓는다든가, 뭐 숙박시설인 러브호텔을 짓는다든가, 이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정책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정책은 토지에 관련된 정책입니다. 이 정책을 잘 알으셔야 돼요. 그럼 한 번 결정해 놓은 정책을 변경을 국가에서 하느냐? 원칙은 안 하는 걸 기본 원칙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시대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보통 얘기하는 시대상이 얼마나 복잡다단하게 변합니까? 이거에 따라서 기존에 수립해놨던 정책을 일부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정책의 미래를 갖다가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빨리 알게 되면은 여러분이 바로 주택 투자가 아니에요. 토지에 대한 투자에서 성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어떻게 돼요? 국민한테 알려야 돼요. 아, 당연히 알려야지. 국가에서 이거는 무슨 무슨 용 토지다. 이건 무슨 무슨 용 토지다. 그럼 국민한테 알려놔야 돼요. 이 알리는 게 무슨 여러분 뭐 공청, 뭐 공람 뭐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라고 그러는 거예요. 국가에서 이 토지는 이런 용도로만 사용해라. 이 토지는 이런 용도로만 사용해라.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특별히 토지를 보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라 우리는 국가에서 발행한 장부, 이걸 공적 장부, 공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공부 그러면은 등기부만 공부인 줄 알고, 그 다음에 지적도만 공부인 줄 알고, 토지대장만 공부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다 이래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도 공적 장부, 공부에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 국민한테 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이 염두하실 거는, 첫째, 국가의 정책이라는 건 토지에 대한 정책이다. 이 토지에 대한 정책이 주된 정책이다. 그 다음에 국토의 균형 발전도 바로 토지 정책이에요. 다만 그 지역에서 건물은 요렇게만 지어라. 이만큼만 지어라. 또 요렇게 만들어라. 또 무슨 용도로 사용하라고 그러면 결정권만 여러분한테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땅을 볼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등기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지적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 공적 장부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국가의 정책. 국가에서는 앞으로 우리만 사용하고 대한민국의 영토를 우리만 사용하고 가는 거 아니죠? 그럼 다음 세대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다음 세대도 토지를 이 유한의 자원인 한계가 있는 이러한 자원인 국토 자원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책을 수립해 놓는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한번 보셔야 돼요.
우리가 그러면 땅이라는 건 왜 올라가느냐? 이제 많은 분들이 아이 그냥 땅값은 그냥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그게 아닙니다. 땅이 왜 올라가나? 자, 우선은 제가 이 리모컨을 하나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화면에 나오는 화면을 이제 한 장 한 장 넘기기 위해서 이걸 올리는데, 이거를 만드는 공장이 있어야 되죠. 그럼 공장은 어떻게 해야 돼요? 누가 돈을 내야 되죠. 그래서 자본가가 돈을 내야 됩니다. 아, 나 공장 지어야 되겠다. 그럼 공장 지을 때는 제일 먼저 땅이 필요한 거예요. 땅을 삽니다. 그래서 건물을 지어요. 이게 부동산이야. 아니셨죠? 이게 부동산이야. 그 다음에 일을 할 누가 있어야 돼요? 노동자가 있어야 돼요. 그 노동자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돈을 제공을 한 자본가의 자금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걸 토지, 그 다음에 자본, 노동이다라 우리는 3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와 같은 재화를 만들 때는 노동자가 일을 하는 노동의 품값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자본가가 돈을 투하한 자본, 지금 자본에 대한 가치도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냐? 땅의 가치와 건물의 가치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안에는 땅 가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게 100원에 나왔어요. 근데 내년 뭐 5년 있다 이거 200원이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땅도 200원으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월급도 두 배로 올라가죠. 그 다음에 자본가의 자본 수익도 두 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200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땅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공장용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부동산에 관련된 거는 바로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가 갖고 있으니까 내 것이다라고 그래요. 내 거. 내 것이다라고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권리에 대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득이 있는 거예요. 땅을 갖고 있어서 이거를 지금 얘기하는 공장용으로 팔아버린다, 주택용으로 팔아버린다, 모은다 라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이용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또 의문이 생기시죠. 산은 어떻게 해? 산을 예를 들어서 지리산 산꼭대기다라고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게 토지입니다. 만약에 토지가 없다, 지구가 없어요. 여러분이 있어요? 없는 거잖아요. 그 지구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땅인 거예요. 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태어나신 거고, 여러분이 활동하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돌아가셨을 때 어디로 가요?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땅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하나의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아까 공장의 물건을 얘기하듯이 인간이 존재하면서 상품이 하나, 예를 들어서 옛날에 배추라든가 아니면 옛날에 무슨 물품이 있었다. 그러면 그게 얼마가 가치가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땅값은 지리산 산꼭대기든 백두산 산꼭대기에 있는 땅이든 땅값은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 요걸 인플레이션, 소위 말해서 인플레가 발생하지 아니하면 땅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요걸 인플레이션 헤지, 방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최근 봐보세요. 부동산이 시세가 좀 별로 없죠. 그런데 어떻게 돼? 경제 성장을 해서 경제 성장률이 일어나게 되면 물가가 올라가요. 그러면 그만큼 땅 가격이 올라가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보다도 저희 NGO 황막사는 봉사단체죠. 그래서 매년 미얀마에다 학교를 2개를 지어주고 거기에다가 그 다음에 청소년에 대한 직업교육을 시키는데, 저희가 가는 지역이 양곤의 우리로 말하면 옛날 구로공단 앞에 가리봉동하고 똑같은 동네, 여기가 라인다야라고 그러는 지역인데 젊은 청소년의 70%가 실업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지금 우리가 지어준 2층 학교에다가 그 다음에 교육을 시켜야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컴퓨터를 벌써 80대를 노트북을 갖다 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부를 시킵니다. 근데 무슨 얘기냐? 요즘 미얀마의 경제성장이 높아요? 대한민국에. 미얀마의 경제성장은 제가 조사를 안 해봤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7, 8%, 10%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베트남, 월남도 마찬가지죠. 캄보디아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7%, 8%예요. 근데 대한민국은 요즘 메르스인가 뭐 메리아스인가 뭐 메르친가 이것 때문에 지금 2.8%대로 떨어진다라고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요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뭐냐면 인플레가 발생을 안 한 거예요. 여러분 미얀마 요새 땅값 난리입니다. 뭐 한국 사람들은 우선 둘째 쳐놓고 중국, 일본, 태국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땅, 그냥 옛날 우리하고 똑같아요. 60년대, 70년대, 80년대 똑같은 거예요. 바로 뭐냐면 경제 성장이 있으면은 땅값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만약에 미얀마가 그동안에 땅값이 안 올라갔잖아요. 경제 성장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한민국이 땅값이 어떻게 되냐? 계속해서 일본처럼 저성장을 하면 안 올라갑니다. 이건 경제학자들 누구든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경제 성장이 일어나거나 그러면은 이때는 땅값이 올라가요. 물론 여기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이다라고 그래서 저성장 하에서 인플레가 일어나는 자본주의 국가의 특이한 경우도 있지만은 기본적인 이해는 그렇게 알아둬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아, 경제 성장이 일어나는구나. 그러면 물가가 올라가는구나. 요즘 물가 안 올라가잖아요. 뭐 요즘 장마가 져가지고 배추다 뭐다 뭐 양파 가격이 올라갔다. 이거하고는 다른 개념이죠. 예를 들어서 전체적인 물가가 만약에 계속해서 공공요금, 버스 요금도 올라가고 지하철 요금도 올라가고 소주 가격도 올라가고 맥주 가격도 올라가고 전반적으로 다 올라갔다. 그럼 부동산도 같이 올라가요. 왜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부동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보이는 가치가 있고 보이지 않는 가치가 있어요. 근데 부동산은 이 가치 중에 오늘의 가치를 사는 게 아니고 내일 가치를 사는 거예요. 우리가 부동산은 여러분 뭐 감정평가사 잘 아시죠? 감정평가사들이 이제 그 공시지감이 이제 그 감정평가에 관한 법령, 여기 이제 공시법에 봐보면 뭐라고 돼 있냐, 용어 정의가 돼 있어요. 부동산 가격이란 장래 이익, 내일 일어나는 이익을 환원이율, 환가를 해서 오늘의 가치. 무슨 얘기인지 적어놓으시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교통사고를 났다. 야, 인마, 나 이러면 자식아 막 한 1년에 1억씩 벌어. 근데 이제 앞으로 뭐 30년 동안 내 일해야 되니까 30억을 나는 벌어. 그러니까 너 30억 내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왜냐? 30억은 현재의 가치도 1억이 있지만 미래의 가치도 또 매년 1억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까지 지금 현금으로 달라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1년 동안은 1억으로 계산하고 내년에 나오는 1년 동안은 8천만 원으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3년 후에는 지금 미리 받는 거니까 6천만 원으로 계산하고 10년 후에 받는 거는 2천만 원으로 예를 들어서 계산한다 그러면 그 전체 금액을 갖다가 내가 교통사고 났거나 뭐 사고를 났을 때 보상으로 받는 이게 환원이율이라고 그리는 거예요. 바로 부동산은 여러분 시가조사하러 다니면서 공인중개사무소에 가서 여기 얼마예요 뭐예요 뭐 그리고 다니시죠. 그게 중요한 게 부동산 가격은 내일 일어나는 가격을 오늘로 환원이율로 계산한 게 부동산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비싸네. 아, 내일 가치가 비싸다는 걸 벌써 아는 거예요.
싸네? 내일 가치가 얼마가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알고 비싸다 싸다 그러세요? 뭐라고 그러세요? 주변이 시가가 10만 원인데 12만 원 달래? 그러니까 비싸. 주변이 10만 원인데 6만 원 달래? 싸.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바로 부동산 가격이 어려운 거는 내일에 일어나는 가격을 갖다가 지금 현가로 한 거기 때문에 예상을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신이에요? 그건 아니시잖아요. 그런 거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일어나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장래이익에 대한 현재 가치 여러분들 그 지금 화면에 나오죠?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도시에서 살 때 주택을 집으로 봤으면 재테크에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귀농으로 해서 땅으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귀농을 한다든가 또 아니면은 여러분 농촌 땅을 산다든가 이렇게 되면 바로 뭐냐면 이러한 토지를 땅으로 보면 귀농 재테크에 꼭 성공한데, 요 자료 화면은 제가 이제 농수산물 유통공사 AT 있죠. 여기에서 귀농 귀촌을 하시는 분들 제가 교육을 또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는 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시골로 귀향을 한다든가 뭔다라고 그래서 땅을 어떻게 봐야 될 건가. 왜냐? 가서 농사도 열심히 잘 짓고 그 다음에 부동산, 땅 테크, 토지에 대한 테크닉도 financial 테크닉 가서 잘하면은 그게 재미 좋은 거예요. 공장이 제품이 잘 팔려서 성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땅값이 또 많이 올라가서 또 성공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런 내용으로 이제 보시면은 되십니다. 자, 요번에는 이제 뭐냐? 이번에는 내 거다라 우리는 권리가 나와요. 자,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제일 먼저 우리 삼라만상 모든 지구에는 누구든지 반드시 모든 물건은 주인이 있어요. 지구는 누구 겁니까? 우리 인류 모두의 거예요. 대한민국은 누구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미얀마는 누구 거다? 미얀마 주민 겁니다. 국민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러한 삼라만상의 모든 물건, 예를 들어서 또 공기는 누구 거냐? 우리 거예요. 근데 이 땅은 누구 거냐? 내 거다 이런 얘기예요. 바로 뭐냐? 내 거든 우리 것이든 반드시 주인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삼라만상의 모든 물건은 반드시 주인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주인이 너도 내 거다라고 그러고 나도 내 거라고 그러고 여기 다른 사람도 길 가던 사람도 내 거다라고 그러면은 바로 분쟁이 일어나죠.
이게 누구 건지 모른다니까. 그래서 국가에서 장부를 만들어내요. 이 장부를 만들어놓은 걸 공적 장부, 줄여서 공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공부는 땅에 대한 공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도 물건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사람도 물건으로 보자 이거예요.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체를 다 포함한 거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뭐라 그럽니까? 예를 들어서 땅만 물건이 아니다 이거예요. 나무도 물건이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물도 물건이다 이거예요. 공기도 물건이다 이거예요. 바로 뭐냐면 그러면 사람을 갖다가 지금 장부를 만든다. 그게 호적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호적은 태어났다. 알았어. 출생. 그 다음에 살아간다. 그 다음에 사망했다. 그러면은 지금 얘기한 호적에서 말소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람에 대한 장부책이에요. 그럼 땅에 대한 장부책, 요거를 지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동산과 부동산을 이제 구분을 하는데, 제일 먼저 가장 간단한 건 이름을 써놓고 내 거 그러면 부동산이에요. 그냥 아주 쉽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갖고 다니면서 지갑에다 넣고 다니면서 내 거 그러면은 그건 동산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안경을 끼고 계시다. 누구 거예요? 이름 쓰셨어요? 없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바로 뭐냐면 동산으로서의 법적 기능을 주는 거예요. 내가 끼고 다니는 거예요. 이것처럼 바로 뭐냐면 갖고 다니면서 내 거임을 표시하는 게 동산이에요. 근데 부동산은 이름을 써놔. 뭐냐? 국가에서 만든 장부에다가 이름을 써놓고 내 거다라고 그러면은 바로 뭐가 되느냐라고 그러면은 부동산이 되는 거예요. 그 부동산은 이름을 써놔요. 그 이름 써놓는 게 바로 그 유명한 예를 들어서 땅이냐 건물이냐 이거에 따라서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게 등기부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부동산에 이제 우선 제일 먼저 다시 한번 쉽게 부동산과 동산은 간단한 거예요. 물건에다 이름 써놓으면 부동산이에요. 이름 안 써놓고 내가 갖고 다니면은 뭐가 되느냐? 동산이 되는 거예요. 알으셨죠? 그래서 바로 내 거냐 네 거냐 구분하는 거는 이게 소유권인데, 소유권이라는 자체는 깔고 앉아 있어서 점유로서 내 거를 표시하냐, 이름을 써놓고 내 거임을 표시하냐, 그거에 따라서 동산이다 부동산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뭐 여기서 의제부동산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너무 복잡하니까 아주 쉽게 하자 이거예요. 우선은 그러면은 내가 사는 집은 따로 있어요. 우선은 제일 먼저 인간이 산다. 내 집에 사는 게 아니에요. 우선은 제일 먼저 사람이 거쳐오는 거, 임시로 숨쉬고 살고 있는 거는 집이야. 근데 이 인간이 자체가 A라 우리는 갑이라 우리는 인간 자체가 살았냐 죽었냐를 살펴보려면 어디 가냐? 호적 가서 봐야 돼요. 아니셨어요? 그래서 사람의 적은 어디냐? 사람의 본적은 바로 지금 얘기하는 호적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땅은 어디 있어요? 지구 위에 있어요. 지구 위에 있잖아. 지구 위에 있는데 이 땅이 살았다 죽었다. 살은 건 뭐냐? 예를 들어서 새로이 탄생됐다든가 아니면 뭐 합병을 했다든가 뭐 그런데 땅이 없어진 건 바로 뭐냐면 합병을 해가지고 땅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 그렇잖아요. 땅 두 개를 합쳐버렸다든가 아니면 땅 자체가 만약에 처음부터 잘못돼서 없었던 거다 라고 그러면 땅이 죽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바로 땅이 살았다 죽었다라고 우리는 호적은 바로 뭐냐? 그게 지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이 예를 들어서 사람이 살았냐 죽었냐 이거 가지고 주민등록 가지고 나와요? 안 나와. 제일 먼저 어디에? 호적에 가서 여러분이 확인을 해봐야 되죠. 그런 것처럼 바로 땅이다라고 그러는 거는 바로 뭐냐면은 지적에 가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동차가 살았냐 죽었냐라고 그러는 건 자동차 등록 원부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건물이라는 건 뭐예요? 건축물 관리 대장이라는 게 있어요. 등기부 보는 거 아니에요? 등기부 건물 보는 거예요. 건물 등기 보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인간이 갖고 있는 권리라는 건 뭐냐? 등기예요. 등기는 여러분 등기부 봐, 등기부 봐. 등기는 무슨 권리가 있느냐 이것이 지금 얘기하는 등기다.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는 현재 저의 칼 저기다 시방에 있었죠. 지금 현재에 이 땅을 이렇게 이용해라 저렇게 이용해라 라고 나오는 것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십니다. 자, 1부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